題ないことを確認させていただいて、そしたら書類にサインだけお願いします。
なんで修理してねえのにサインがいるんだよ。とにかくもう帰れって。
가자.
ちょっとお手洗い借りていいですか？実はさっきからお腹の調子が。
화장실. <laughs> 화장실.
ダメだ、漏らせ。
ええ
음. 우리 형님이 좀 버티고 계십니다. 그 다음에 이쪽이죠. 자, 무라세 만나러 왔습니다.
な、なんやお前は。
少しだけ話したいんですよ、村瀬さん。俺も命がけで来たんだ。それに免じて。
じゃがし、ヤクザなめとんのかこら。
역시 메가 약이구만. 국내 설 이 위 보자. 무라세 아키라. 자, 이번에 일삼으로 하겠습니다. 오호! 가됐고? 자, 일삼 모드. 호호! 어, 뭐야. 오, 이 새끼 잘 버티는데? 너에게는 체어샷이 좋겠군요. <laughs> 오, 잘 버티는데? 오, 센데? 자, 죽기. 체어샷! 후! 자, 이번엔 뭘 들어볼까? 이거? 아, 잠깐만. 아, 꺼져봐. 잠깐만. 너 한 대 더 맞는다잉? 체어샷! 다시. 이건 뭐야? 아, 아, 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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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안 돼, 형님. 아, 일어나세요. 기무라 형님. 후! 자, 피하고. 맞고. 아니, 저것은 목검. 아니, 목검을 왜 장식한 거야? 이해가 안 간다. 심지어 흑단도 아니고, 저 그건가? 아이언우드인가? 치명상에 대해. 뭐, 치명상을 당할 때 있다. 근데 의료 키트로 치료할 수 있대요. Alt 버튼으로 이엑스 boost 발동 가능. 공격의 스피드가 상승한다. 데미지를 이엑스 게이지로 흡수한다. 경직되지 않는다. 이엑스 boost. 오! 가드, 가드, 아, 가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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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가드가 안 먹혀. 자, 이엑스 boost. 오, 나, 나 설마 죽는 거야? 나 설마 지는 거야? 호! 남자는 맞다이 아니겠습니까? Come on, 니가 와. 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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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는데. 잠깐만. 나 쓰러진 거야?
음, 봐줬다. 남자는 회복약 따윈 빨지 않습니다. 모르셨구나. 아니, 비동기가 될 줄 몰랐는데, 꿈에도 몰랐는데.
俺も命がけで来たんだ。 それに免 じ
어, 스킵해. 야, 스킵 없냐?
たかし、ヤ クザなめとんの。
스킵 없냐? 건너뛰기 안 돼요. <laughs> 건너뛰기 안 됩니다. 야, 건너뛰기 안 되네. 이번엔 깨겠습니다. 자, 일섭. 자, 후후! 체어 샷. 자, 진리의 체어 샷. 좋았어. 다음 재떨이. <laughs> 어, 너가 제, 아, 너가 재떨이 무시하는구나. 자, 잡고요. 골프채 있어? 와, 이거 진짜 아프겠다. 이거 맞으면 진짜 황창 간다, 야. 잡기. 음, 템 있네요. 어우, 좋았어. 뒤에 골프채 있어요? 알겠습니다. 한번 찾아보죠. 좋았어? 골프채 어디 있어? 어, 가드. 오, 가드, 와, 가드 뚫리네, 이거. 아, 모르겠다, 씨. 후드려 패. 자, 가드. 어, 이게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들이 이제 빠지거든요. 그래서 그럴 수 있어요. 자, 자, 좀 피하죠, 이건. 음, 치명상 알아. 닥쳐. 아까도 봤어. 창피하니까 조용히 해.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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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헛. 등신. 체어샷이야, 새끼야. 사실 지금 보면은 주인공이 더 비겁하지 않아? <laughs> 먼저 무기 쓴 건 주인공인데. 헛. 체어샷. 좋았어. 어, 무라세 되게 불쌍해. 자, 잡고, 호후. 퉁크. 오! 어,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잡아, 잡아. 그렇지. 가까이 좀 잡아. 잡아. 그렇지. 저기 잘 빠져나온대 이거. 오, 오, 세다. 안 되겠군. 이거까지 안 되겠는데. 자, 난 창을 들었다 새끼야. <laughs> 호, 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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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사거리 내가 더 길다 새끼야. 덤벼. 그렇지. 리치 차이의 승리. 이 게임이 템빨이 좀 심하네. 아이, 해보니까 알겠네. 템빨이 겁나 심합니다.
何が目的や、お前。
言ったろ？あんたと少し話したいだけだ。これ見てくれ。この久米を見捨てて逃げ出しているのがあんただ。
なんなんや、お前は。
カムロ町の探偵だよ。久米が殺された事件を調べてる。羽村の弁護士に頼まれて。
じゃあお前ら、羽村を弁護しとるっちゅうことか。
사람은 맞아야지 대화 통합니다. 그런 게 좀 있어요.
アホんだな！そんなもん相手に何も喋らんぞ。
어, 이건 무라세가 이렇게 나오는 게 맞아요.
その交渉ならもう済んだと思ってたよ。まださっきの続きやるか？
어, 동생을 버리고 도망갔지만 의리 있는 척을 합니다.
こんな 真似 してただじゃ済まんで。顔を覚えたさかいな。
あんたも本当に羽村が久米を殺したと思ってんのか？
当たり前や。他に誰がおるっちゅうねん。
俺もそれを確かめてるとこでさ。あの夜何があったかははっきりさせたい。
はっきりしてるやろが。羽村が久米の目えぐったんや。以上。
ん？どこで？どうやって？
あの店のゴミ捨て場や。あそこでなぶり殺しにしたんやろが。
근데 사실 무라세 입장에서는 이렇게 말할 만해.
いや、 少なくとも殺しの現場は別だ。それについては証拠がある。
그걸 입증한 증거, 입증할 만한 증거. 요거? 제시한다.
これがその証拠。
な、なんやこれ。久米の死体。
혈흔이 별로 없죠? 혈흔.
これは。ん？
음, 요거. 혈흔이 별로 없었어요.
あんたに見せんのは酷だったかもな。けど、この写真で死体の周りにほとんど血の跡がないとわかる。
음, 눈 그 뽑힌 게 너무 무서워.
別の場所で殺された後、ここへ運ばれてきたってことだよ。
そ、そうか。じゃあまあ、それは分かったわ。
少しは落ち着いて話せるようになったか。
어, 진범은 찾아야지.
よし、なら一つずつ行こう。まず、あんたはアムール前から逃げ出した後、どこで何をしてた？敵に組のもんさらわれて、何も動かなかったのか。
동료를 불렀던 거 아니야?
動いたに決まっとる。久米を奪い返すために俺は、協霊会の仲間に応援頼みに行って。
でも応援は集まらなかった？
あ、アホ抜かせ。応援は集めたで。アムールにも勝ち込みかけたわ。
쳐들어갔다고? 이게 씨씨티비 없었는데?
あの晩、アムールにはもう人の出入りはなかったはずだ。
そう思うんは、防犯カメラに映っとらんかったからやろ。俺らはそいつを避けて裏口に回ったんや。
아, 후문으로.
そっちは防犯カメラも壊れとったしな。そっからアムールに踏み込んだんや。
踏み込んだ？
그랬구나.
アムールの中に？
ああ。せやけど店ん中には誰もおらんかった。
아무도 없었다. 이러면 최소한 열 시 이후 아니야?
隅から隅 まで全部探したんやがな。
その時の時間は？
夜中のじゅうにじ過ぎっちゅうとこや。
열두 시 지나서?
検察によれば、アムールで羽村が久米をいたぶってた頃だ。あんたの話が確かなら、そのストーリーがひっくり返る。
ふん。検察のこまい話なんぞどうでもええわ。と にかく、久米 やったんは羽村や。
열두 시에 원래 보내줬, 보내줬다 했거든요?
他におらんやろか。
어, 하무라는 쫓아냈다 했어.
かも な。ただ、今のあんたの話は警察も検察も掴んでない。だから、法廷で証言してくれると。
やると思うか？なんで俺がそんな真似せなあか んのや。
맞아. 지금 상대 조직의 이인자인데 이인자를 보낼 수 있어.
どう。
一応聞いてみただけだよ。
쟤네 입장에서도 이인자를 보낼 수 있죠.
なるほど。
나르호드.
じゃあ村瀬によると、じゅうにじの時点でアムールには誰もいなかった。
そう。
<laughs>
羽村の頭はじゅうにじごろ、久米を解放してサウナへ行ったと言ってる。村瀬の話とは矛盾しない。
となると羽村の頭、マジでやってねえのか？
頭がサウナに行ったって証拠が出ればね。
まあ、結局はそこなんだよな。それでも今日は十分だろう。あとは明日だ。
제이분다로.
そうだな。よし、海藤さんも今日は上がって。
자, 정보가 추가되었습니다. 네, 립빵님. 자, 일단 사무소 가서 쉬죠. 말씀하세요. 카이토? 카이토는 아니지 않을까? 쟤는 믿을만한 형님 아니에요? 카이토... 설마 일부러 그쪽을 어, 자기 파문시킨 조직을 무너뜨리려고 그럴 수 있겠는데? 반전이 있을 수 있어. 반전.
仕方ねえな。
그럴 수 있어. 호호! 잡밥이었고요.
しばらく寝とけって。
그러게 왜 기겼어. 막보스가 저 사람일 수 있어. 진짜. 그럴 수 있어. 통수를 칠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걸 이용해가지고 마지막에 얘가 이제 범인인 거야. 그럴 수 있어. 그치. 저한테 개기면 가시는 겁니다. 템도 없어. 허접이었어. 열쇠는 뭐야? 열쇠 아니잖아 이거. 어 뭐야? 아 이거, 아 이거 내 열쇠였구나. <laughs> 이건 내 열쇠였구나. 자, 시작하죠. 어, 저도 반, 맞아. 가장 가까운 사람이 통수 칠 수 있어요. 그럴 수 있습니다. 자, 신타니한테 보고하러 가죠. 옷은 뭐 따로 없고요. 저도 그 생각을 안 한 거 아닌데 나 우리 형님을 좀 믿고 싶어. 우리 형님이 좀 약간 귀엽잖아? 우리 형님은 착한 사람일 거야. 지금 저 안에 가면은 또 뭐 있네요. 일단 뭐 있나 볼까? 어 뭐야, 이쪽 아니야? 지금 무정 멋있게 있는데 그냥 무시하자. 저 밑쪽인데? 어 위로 가죠. 서브퀘도 이 게임 꽤 많대요. 꽤 많다는데 일단은 저희는 서브퀘를 깨야 하나? 제가 어지간하면 이제 방송할 때 서브퀘 안 하는데 챕터 투까지밖에 안 되다 보니까 뭔가 좀 미묘하긴 합니다.
음, 잘하면 서브캐도 좀 깨면서 할 수 있습니다. 음, 차는 꺼지시고요. 자, 이 층으로. 先輩. 先輩 뭐야?
よう、何か進展あったか。
協霊会の村瀬と話してきたよ。ケージェーアートって会社が連中のアジトだった。
それでよく無事だったな、お前。大丈夫だったのか。
俺は自分の仕事をしてきただけですから。新谷先生。
아니면 저 신입이 범인 아니야? 사법고시를 높은 점수로 패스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정보를 찾아내가지고 야쿠자를 처단하는 거죠.
じゅうにがつみっか夜じゅうにじ頃、村瀬によ ればアムールは無人だった。つまりその時間、羽村が久米をいたぶってたって検察の 主張 と矛盾がある。
그럴 수도 있다. 일단 이 선배는 범인 아닌 것 같아.
おお、いいじゃねえか。でもそれ、村瀬は証言してくれんのか？
그것은 아니구연.
いえ、ダメでした。
やっぱりか。
だが村瀬のその証言は信憑性が高い。実は俺も面白いもん見つけてな。
ん？
久米が羽村に拉致されてからさんじかんごのアムール前だ。
여자일 수 있어.
つまり夜じゅうにじ頃。
열두 시경.
画面の端っこだ。よーく見てろ。
가장자리? 어디?
アムールに人が出入りしてたわけじゃないんで見過ごしてた。
오!
証言通り、村瀬は本当に 久米を助けようとアムールに来てたらしい。
오, 보인다 보인다. 범인일 수 있습니다.
そして無人の店内を見た。
주인공도. 그럴 수 있다. 이중인격. 어, 씨씨티비를 피하려고 후문으로 가는 거죠.
またそろそろ羽村の頭と話すか。
커신?
もうそういうタイミングじゃない。
わかった。これから接見できるようにする。
手配できたら電話してくれ。
자, 일단 여자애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 대화.
八神さん、真冬と話したんですよね。
오, 질투한다.
ん？
질투한다, 질투한다.
ああ、話したけど。
真冬、嬉しそうで した。
어, 정말 잘생겼어요.
久しぶりに八神さんと会えた。
질투하는 거야, 이어주는 거야?
あ あ、そう。
뭐야 이거.
でも寂しそうにも見えました。
え？なんで？
なんででしょう。それじゃ。
이게 이쁘긴 한데 살짝 음, 음침하죠? 나가죠?
어, 그냥 약간 음침한데? 여자가 범인일 수 있어요. 자, 이제 연락 기다리면 되는데 우린 그동안 서브캐 같은 거 좀 해볼까요? 깃발 있는데 이거는 노숙자죠? 노숙자 뭐 또 별거 없는 거 아니야? 이건 뭐야? 살펴보기. 어? 들어갈 수 있어. 뭐야? 던전이야? 어, 주인공 모델이 기무라 타쿠야예요. 이번에 제 방에서 한 분이 그 시연회인가? 뭐 하여간 이벤트 당첨돼가지고 갔다 오셨다는데 이분도 기무라 타쿠야 보고 오셨대요. 제 나이 때가 십 대 때 기무라 타쿠야 꽃미남으로 굉장히 유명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좋아하시지 뭐. 이거 의료시설이냐 설마? 이런 아지트도 있네. 싸우는 건 뭐 따로 없고요. 와, 저거 겁나 무거운데. 나가는 것도 있네요. 음, 당시에 꽃미남으로 정말 유명했습니다. 야, 설마 일본은 저 가벼워? 야, 왜 이렇게 가벼워 보이냐? 노숙자 아지트가 겁나 좋아. <laughs> 의료시설까지 있습니다.
いらっしゃいませ。
자, 대화기. 저구촌? 안 사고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사야 친해지는 거구나. 아, 어느 나라나 전부 무거워요? 쿵푸 달인. 힘이 세집니다. 자, 일단 신탄이 연락 기다려야 되는데 그동안 우리는 어, 시비 붙었네요. 꼬깔콘! 시작해 이거. 자, 일삼에서 원무로 바꾸고요. 온다 온다. 피해 피해. 후! 뭐야 저 포즈는 뭐야. <laughs>
しばらく寝とけ。
아, 일반인 도구 없이 못 드는구나. 안산 꼬깔콘? 나 부천인데? <laughs> 안산까지 이제 원정 갔구나. <laughs> 백 킬로그램? 와, 진짜 무겁다. 그걸 맨손으로 든 거야 설마? <laughs> 어, 또 시비 건데 잠깐만.
まったく。
자전거 없냐? 너희한테 어울리는 건 자전거다. <laughs> 와하우 와하우 후후 와
たくいい加減にしろよ。
바이크샷.
자, 일단은 스킬을 좀 볼까요? 또 배울 수 있는데 체력 증가, 공격력 증가 이천이네요. 이천. 지금 내 에스피가 삼천 있으니까 이거 쓰자. 콤보 스피드 상승 음, 배우고 좋았어. 어, 그냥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자전거 들고? <laughs> 집에 자전거 굉장히 많은데 좀 혹시라도 멀리 출근하게 생기면은 출근할 일이 생기면은 자전거를 좀 써야겠어.
おい、すかした顔してんな。
일단 자전거 있냐? 자전거 있구나. Come on. 아, 전화 온다. 아니 왜 이때 전화 와?
新谷だ。
아, 형님, 아, 선배님 부담돼요.
これから羽村と接見できる。お前もすぐタクシーでカムロ署に向かってくれ。
わかった。どう も。
어, 택시 타고 오래요. 아, 선배님도 굉장히 부담되는데. 야, 깡패 어디 가냐? 깡패는 그 와중에 사라졌어. 가죠. 헌팅도 안 됩니다. 깡패는 그 와중에 가셨고요. 야, 전화 받으면 그냥 사라지네. 온다 온다 온다. 야, 근처에 자전거. 자전거 있으니까 come on. 빨리 와봐. 자, 오자 오자. 못 뜨냐 이거? 뭐야, 애들 순간이동 한 거. 어? 자전거 사라졌고요. 콤보가 좀 달라졌습니다. 효과 달라졌고. 자, 꼬깔콘. 너한테 어울리는 건 꼬깔콘 엔딩 새끼야. 우후 와.
ったく、時間食っちゃったよ。
자, 택시 타죠.
どちらまで行かれますか？
낚시. 아, 이제 슬슬 돈이 없는데 돈이 너무 없어요.
それ では出発いたします。
어우, 현금이 좀 필요합니다. 우리 탐정은 돈을 못 법니다.
俺の無罪は目処がついたかよ、タボ。
아니.
聞く相手が違いますよ。弁護人は俺じゃなくて新谷先生です。
羽村さん、見てほしいものがあります。じゅうにがつみっか夜じゅういちじごじゅうごふん、協霊会の村瀬が久米を救出しにアムールに来ていました。防犯カメラに気づいた彼らは、この後裏口からアムールへ踏み込んだんです。
어, 근데 씨씨티비 봤어요.
それで？
村瀬はその時店内には誰もいなかったと。
ああ、その時俺はサウナに行ってた頃だ。
久米はどうしてたんです？
裏口から叩き出したって言ったろう。
じゃあその前は？
あ？
じゅうじ過ぎ、頭はわざわざみんなを店から出して、久米と二人きりになったそうですね。証言は取れてます。
둘이 어릴 때 동네 친구였던 거 아니야?
なん でそんなこと。
いや、あの久米って野郎、なんか昔のダチ公に似ててよ。それで懐かしくなったんじゃねえか。俺も酔っててよく覚えてねえ。
지금 보면은 뭔가 실드 치는 것 같은데?
本当ですか？ それにし たっ て人払いまでしますかね。
아, 아는 사이 맞는 것 같아.
はあ、だから覚えてねえっつってんだろうが。
でもその割に店を出た時間だのはよく覚えてた。
음, 무언가 있습니다.
何が言いてんだお前。
頭にもしアリバイがあって久米をやってなかったとしても、実際あんたは妙な立ち回りしてます。
だと？
의심스러운 행동.
何か俺らに隠し事があるんじゃないですか。
지금 무언가 있어.
何もねえよ。
例えば、真犯人をかばってるとか。
진범을 보호해준다고?
何もねえっつったぞ。てめえはいいから俺のアリバイ証明してこい。俺はあの晩ずっとサウナにいた。その証拠がありゃこんなとこおさらばなんだよ。
근데 조직 사람이라면은 얘가 보호해줄 수 있어요.
アリバイが証明で きない場合に備えて、他の解決法も探っとく必要があります。
얘는 이인자니까.
けど、あんたに隠し事されたらそれもできなくなる。
어, 거래한다.
抗争相手を監禁した挙句、目をえぐって捨てた。その疑いが晴れない限り死刑だってなくはない。なのに随分余裕だな。ヤクザってのはそんなに肝が据わってるもんなのか。
오, 도발한다, 도발한다. 지금 도발하고 있어.
俺が もし命乞いするにしても、その相手はお前じゃねえってことだ。
じゃあ誰になら命乞いするんです？
さあな。
싸나.
あんたが隠してる何か、俺も興味が湧いてきましたよ。
あ、おい、八神。
현불비? <laughs> 무언가 있어. 하여간 무언가 실드 치는 이유가 있죠. 다. 진짜 얘네 조직이 범인인가?
よ。いろいろ動いてたみたいだな。
羽村と 接見してた。
카이토였으면 실드 칠 일이 없는데.
収穫はなかったけど。
そうか。
羽村は俺らにも何か隠してる。
숨겨왔던 날. 에헤.
思ってたより奥が深いのかもな、この事件。
노래 미안합니다.
早い話が調査に行き詰まったってことか。
ま あね、もう少し材料が欲しい。
우리 형님 믿고 싶다. 형님은 좋은 사람일 거야.
例えばどんな？
アムール出た後の羽村と被害者の足取り、その目撃証言。その辺はもう街中しらみつぶしに当たるしかないかな。
ターボ、今金あるか？
어?
ん？ いくら？
돈은 왜?
とりあえずさんまん。
삼십만 원?
俺の知り合いにカムロ署のデカがいる。そいつは金さえ渡しゃな かなか話せる男でな。
아, 정보를 캐내려 하는 거구나.
つ まり。
오, 능력 있는데.
ふん。情報屋だよ。闇で札の捜査情報なんかを横流ししてんだ。何か使える情報があるかもしれねえぞ。
음.
なるほど。汚職警官か。
부패경찰. <laughs>
綾部ってデカだ。
아야베?
よくテンダーに出入りしてる。
テンダ
근데 맵이 생각보다 넓진 않네요.
ああ、奴に会いたいときはみんなテ ンダーを覗きに行くんだよ。
계속 언급되는 게 또 언급되는 거 보니까 생각보다 그렇진 않아.
あそこのマスターに聞いてみな。